11일 설교하겠습니다. 신명기 3장입니다. 24절, 25절, 26절. 주 여호와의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무슨 신이 능히 주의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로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참 아끼셨죠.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설교랑 약간 빗나갈 수 있는 얘기인데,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그렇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은 그게 무슨 의미인 줄 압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나와서 본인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라는 것을 사단이 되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히 그 아이들을 죽이려고 많이 했습니다. 바로 아는 우리 내용 중에 헤롯 왕이 2살 미만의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했죠. 그 사단이 그렇게 한 거거든요. 헤롯을 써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성해지자 그 아이들을 다 죽여라. 근데 히브리 산파들이 히브리 여인들이 너무나 강해서 도착하기 중에 다 아이를 낳아버린다. 그랬더니 바로가 얘기하죠. 그러면 물에 갖다 버려라. 그게 다 사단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무서워해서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죠. 이제는 사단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자체를 죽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많이 괴롭히고 특별히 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고 더 우상숭배를 하게 하고 그리고 힘들게 하고 유대 민족들을 다 히틀러 같은 경우는 전멸시키려고 했었죠. 그게 여러분 다 그 사단이 하나님의 그 예언과 언약의 말씀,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밟아 없앨 것이다 라는 게 두려워서 그냥 이스라엘 민족 자체를 없애버리려는 그런 계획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마지막 때 회복될 때 이제 사탄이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이제 머리를 밟을 것이다 라는 게 두려워서 더 그렇게 죽지 않으려고 발악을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일을 지금 9시 반까지 그런 얘기 할 필요 없고요. 지금 좀 짧게 할게요. 여러분이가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 강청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께 구하면, 그리고 믿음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덜 사랑받고 있기 때문이거나 아니면 우리의 기도가 그 간절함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배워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신명기에서 하나님에게 구했다가 원하는 것을 구했다가 받지 못한 사람이 나옵니다. 신명기 3장 26절에 그만해도 족하다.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마라.
누구죠? 모세입니다. 자, 그러면 그 논리를 그대로 갖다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님에게 덜 사랑받기 때문이다. 또 하나는 우리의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자, 그럼 이걸 오늘 성경의 신명기에 그대로 모세에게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모세가 하나님에게 덜 사랑받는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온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그 온유함이 가장 승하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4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성취하는 데 있어가지고 모세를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셨습니다. 먼저 떨기나무 가운데서 먼저 예수님께 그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모세가 만나고자 한 것도 아니고요. 어쨌든 사명으로 그렇게 모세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모세가 하나님에게 덜 사랑받나? 아닙니다. 사랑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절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모세의 기도가 부족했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과 직접 대면해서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나? 등을 보았나? 하나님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직접 얘기를 했고요. 친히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써줘서 모세에게 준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하나님에게 그 이야기하는 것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셨을까요? 자, 두 개 다 아니죠? 두 개 다 아니죠? 결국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아 주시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덜 사랑해서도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덜 요구해서도 그 기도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우리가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은요, 그게 우리에게 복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 했어요. 그게 평생의 소망이었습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던 40년의 소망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계속 지도자를 맡았으면요, 가뜩이나 모세를 신처럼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거든요. 여호수아에 보면 나옵니다. 우리가 모세를 따르던 것처럼 여호수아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어떻게 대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야기한 다음에 뒤에 후광이 비쳤거든요. 너무 빛나서 사람들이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말할 때는 수건을 벗고 나와서는 한동안 수건을 쓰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걸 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빛나는 얼굴을 보았습니다. 신처럼 여겼을 겁니다. 모세를. 그랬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평생의 소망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중심, 핵심 역할을 마무리를 했다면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들어가고 나서는 더 아이고 우리 모세님, 아이고 우리 모세님, 아이고 우리 모세님, 아이고 우리 목사님, 아이고 우리 목사님 하는 것처럼요. 아이고 우리 모세님, 아이고 우리 모세님 그랬을 겁니다. 그러면 모세도 사람인지라 으쓱, 으뜩, 이렇게 어깨가 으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람이면 누구나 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모세는 죽습니다. 하나님에게 버림받습니다. 그렇게 40년을 쓰임받고 하나님에게 버림받을 가능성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겁니다. 어차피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지 저주가 될지 화가 될지 여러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이 가장 큰 복인지 그분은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세처럼 하나님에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구하셔도 됩니다. 구하셔도 돼요. 지금 우리가 이처럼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이 어려운 것을 좀 해결해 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어떻게 잘못이겠습니까? 인간인데 우리가 믿음이 무슨 순교한 선지자들처럼 그렇게 믿음이 거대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이 땅에 사는 평범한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거기까지는 괜찮은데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늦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거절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 늦게 오는 응답을 우리가 왜 하나님 이렇게 응답 안 하시냐고, 왜 거절하시냐고, 왜 지금까지 침묵하시냐고 그렇게 원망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성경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욕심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응답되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하면 우리가 구한 것이 응답됩니다. 그것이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게 우리에게 복이 되는지 화가 되는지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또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시는 분이시라는 믿음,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는 믿음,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에게 없는 그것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고통스럽고 눈물 나고 절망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예, 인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기억합시다. 한 번쯤은 기억합시다. 그래, 지금 내가 구하는 게 하나님의 뜻에 합하다면 그분의 시간에, in his time, 그분의 시간대 일어날 거야. 성취될 거야. 그러므로 여러분, 당장 여러분에게 기도의 응답이 주어지지 않는다고 하셔도요, 너무 심하게 좌절하거나 눈물 흘리거나 고통스러워하거나 가슴 아파하거나 그러지 않고 내게 필요한 것을 아셔. 지금 내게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시간이 더 필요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이 되지 않으시니까, 적어도 지금 이 시간에는 복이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주지 않으시는 거야. 심지어 모세의 기도도 거절하셨어. 우리의 기도가 거절되는 것도 당연해, 마땅해, 합당해. 그분만 오라. 그렇게 인정하며 그대로 올려드릴 수 있는 제가 그리고 모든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의 기도마저도 거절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하물며 우리이겠습니까? 모세의 기도를 거절하는 것이 모세에게 좋기 때문에 똑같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도 우리는 모르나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우리에게 마침내 복이 되기 때문에 응답하지 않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제가 그리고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원하신다면 저의 그리고 성도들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를 원하신다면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것을 우리가 담담히 겸허하게 감사하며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